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절묘하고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백돌 전체가 귀 쪽에 자리를 잡고 있죠. 자, 일견 보기에는 백돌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 한 점이 좀 위험에 처해 있긴 하지만 뭔가 궁도가 너무나도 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대마를 공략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 의외로 이런 문제가 다른 문제보다는 조금 더 쉽게 풀리는 감이 있습니다. 급소만 좀 잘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그 급소를 찾는 게 생각보다는 함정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찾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문제를 풀면서 정말 수읽기 향상을 빠르게 시킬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흑이 대마를 완벽하게 낚아챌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이 한 점이 위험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톡 하고 한 점을 때려주는 것이 일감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때렸을 때 백이 갈래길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제일 쉬운 수는 바로 연결하는 수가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이 이쪽을 젖히면은 이렇게 둬서 두 집을 낼 수 있고요. 백의 입장에서 좀 더 좋은 수를 찾고자 한다면은 항상 더 좋은 수를 찾는 게 바둑이 느는 비결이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젖히고 나서 나중에 패를 진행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한 두 집 반 정도가 나게 되는데, 백이 만약에 집을 좀 더 넓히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요 자리를 이렇게 살짝 늘어가면 됩니다. 흑이 끊더라도 이렇게 밑으로 단수를 치면은 석집이 납니다. 나중에 이 한 점을 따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백집이 석집이 나서 방금 전보다도 더 잘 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쨌든 따내는 수는 백이 단순하게 꼬부리기만 해도 안 됐기 때문에 그 다음 수를 한번 좀 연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뭔가 요런데 배붙이는 게 맛이 좀 있습니다. 뭔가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 그런 수가 되겠는데요. 백이 여기를 둔다면 그때 여기를 탁 끊어가지고 백이 요 한 점을 제압을 한다면 그때 다시 한번 여기를 싹 집어넣습니다. 자, 백이 여기를 따내면은 먹여쳐가지고 이게 뭔가 좀 흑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유명한 양환격이 됩니다. 자, 백이 이쪽을 따내면은 요렇게 따내가지고 백돌이 잡히고요. 백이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을 따내면 역시 이쪽을 따내가지고 백이 꼼짝달싹 못하게끔 양환격으로 멋있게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이거 실전에 정말 보기 쉽지 않은 그런 형태인데요. 백이 함정에 빠져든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4번으로는 요렇게 두는 게 아니죠. 자, 요 자리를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더 좋아요. 흑한테 이 수를 둠으로써 지금 묘수를 허용을 했거든요. 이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잡혔죠. 자, 그래서 백이 4번으로 요 자리를 막아간다면은 먹여치더라도 따내고요. 되먹여치더라도 따내게 되면은 완벽하게 두 집이 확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미 백의 해결이 되긴 했지만 또 다른 수를 살펴본다면 이쪽을 먼저 막는 수도 있어 보입니다. 따내면은 요렇게 연결해서 그리고 여길 끊는다면은 그때 연결해가지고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두 집을 완벽하게 확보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응수, 백이 심지어는 여기를 이어가도 됩니다. 자, 여기를 밀고 들어오면은 이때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요렇게 두 점을 잡았다가는 흑이 따내고 되따낼 때 다시 따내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이렇게 성급하게 두 점을 잡으면 안 되고요. 요 자리를 이어가게 되면은 살았죠. 자, 그리고 흑이 반대쪽을 때려가게 되면은 여전히 살았습니다. 백한테 살 수 있는 응수의 가지수가 너무나도 많네요. 제일 좋은 거는 있는 것이 되겠죠. 집이 제일 크기 때문에 무려 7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되면은 이제 정답이 나오죠. 다른 수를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일단 이런 상황에서 다른 수는 너무 터무니없는 수들이 많죠. 물론 요런 수, <laughs> 네, 이거 생각하기는 정말 쉽지 않은데요. 여기만 이어도 일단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데를 두고 여기를 끊을 때 요 느는 것만 봐주면 돼요. 네, 느는 것만. 근데 이게 또 여길 두면 약간 혼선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도 되긴 됩니다. 이쪽을 따내서 지금은 양완격에 안 걸리게 되죠. 그러니까 1의 1 같은 거는 너무 터무니가 없고요. 여길 붙여가는 것도 너무 급소 자리에 벗어나 있죠, 지금. 네, 이미 두 집을 확보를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자리에 붙이는 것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요렇게 욕심 부렸다가는 탁 끊으면 백이 오히려 양자충으로 어느 곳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쪽을 둬도 이렇게 따내서. 자, 그런데 지금 백이 욕심을 안 부리고 뭔가 여길 잇던지 여길 막던지 하게 되면은 두 집을 확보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죠. 자, 그래서 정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사실은 이 문제가 흑이 어떤 자리를 두더라도 사실 백이 여기를 이어가면 안 돼요. 네. 보통 정답이 이렇게 백이 뒀을 때 백이 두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응수가 없는 경우, 그 자리가 급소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탁 끊는 거죠. 자, 이게 뭔가 좀 보태주는 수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단수를 기다렸다가 이때 기가 막히게다가 딱 이렇게 배에다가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를 치는 것은 따내고요. 따내는 것은 연결해서 여기 한 점은 따냈는데 옥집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백은 지금 4번으로 어떻게 돼야죠? 당연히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자, 이을 때가 이제 여기 양완격 콤비네이션 먹여치고 다시 먹여쳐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절묘함. 자, 이거 양완격이 실전에 자주 나오는 형태가 아니거든요. 아마 안 나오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정말 절묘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일단 3번을 붙일 때 뭐 이쪽을 따내는 것도 여기를 따내서 한 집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백은 응수를 달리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일단 요 늘었을 때 지금은 이제 아까처럼 요렇게 집어넣어 줄 일이 없잖아요. 흑이 이제 가만히 요 자리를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여기에 뭐 먹여쳐봤자 이으면 역시 옥집밖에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해서 백이 여기에서 뭐 손을 빼고 이쪽을 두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여전히 요 6점을 제압을 하면서 백돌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게 맥점이 여러 개가 보인단 말이에요. 특히 이 배붙이는 맥점. 자, 그런데 이게 먼저 교환을 시켜주고 나면 백이 요 늘어가는 거 이렇게 꼬부려가는 수의 타이밍을 줬기 때문에 흑은 응수를 뒤틀어 가지고 먼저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요 자리를 이렇게 딱 끊어 가지고 만약에 당신이 여기를 넣으신다면은 그때 저는 여기를 따내겠습니다. 그러면은 잡혔죠. 자, 그리고 만약에 당신이 여기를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하신다면 이제는 제가 여기를 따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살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배붙임을 들어가서 당신께서 여기를 이렇게 있는 걸 기다렸다가 그때 먹여치고 따내면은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그 유명한 양환격. 이게 지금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이렇게 지금 돌을 따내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 거 있죠. 지금 돌을 계속해서 지금 흑백간에 특히 백이 계속 따내고 있죠. 이 처음으로 돌아가서 수읽기 훈련을 할 때 돌을 따내는 형태가 나오면은 어디가 흑돌이었고 어디가 백돌이었는지 머릿속에서 지우개처럼 이렇게 지워지게 됩니다. 자, 수읽기라는 거는 지금 이제 저희는 제가 설명드릴 때는 돌을 갖다 놓으면서 보고 있지만 실전에서는 돌을 사용해 볼 수가 없죠. 머릿속으로 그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딱 머릿속에 지우개가 생기기 딱 좋은 그런 트레이닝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정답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단순해 보이면서도 이렇게 돌이 많이 따내는 상황이 생기는 문제가 수읽기 훈련하기에는 아주 좋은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정말 절묘하게 양환격이 나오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